안녕하세요. 섬백리향입니다. 오늘은 노란 스파이더 향 군자란을 소개하겠습니다. 맨 처음에 꽃이 피었을 때 저는 가을도 아닌데 상사화가 피는 줄 알았어요. 이 꽃을 이렇게 꽃잎이 뒤로 말릴 줄은 몰랐고요. 그 당시에는 꽃 군자란에 대해서 잘 모를 때였어요. 근데 어느 날 수분을 시키려고 가까이 다가서니 향이 났던 거예요. 그래서 아, 얘 향이 나는 군자란이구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몇 년 지나서 사람들이 씨앗을 구매하기 시작한 거예요. 거기에 분홍 스파이더 군자란 씨앗을 판매했어요. 꽃을 보니 제가 키우고 있는 노란 향 군자란하고 똑같이 생긴 거예요. 꽃잎이 이렇게 사이가 벌어지고 가냘프고 그리고 꽃잎이 뒤로 말렸습니다. 꽃은 많이 달리는 편이 아니에요. 한 8개에서 한 10개 정도? 그 정도의 꽃이 항상 달리고요. 작년에는 늦게 피는 바람에 수분시키기가 더운 날이라 4개의 꽃, 저기 수분이 됐어요. 그래서 지금 아직 색상이 안 나와서 두 분께 나눠드리고 아직도 2개가 달려 있습니다. 노란색이 나올 때까지 숙성을 시킨 후 저는 파종을 하려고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. 꽃을 지금 꽃잎에 꽃수술이 이렇게 꽃가루가 노랗게 분이 올라왔을 때가 수분시키기 딱 좋은 시간입니다. 얘는 아직 꽃가루가 덜 생성됐죠? 보세요. 예, 수술이 벌어지지 않았습니다. 조금 더 있어야 이제 수분을 시키면 암술 쪽에 수정이 되겠죠. 그리고 얘는 또 씨방이 다른 것들과 틀리게 가냘픕니다. 그래서인지 많이 달리지는 않아요. 그리고 될 수 있으면 이렇게 귀한 아이들은 자가수정을 시킵니다. 그래서 요번에도 씨방이 4개 달렸는데 2개는 하나씩 들어있고 2개는 두 알씩 들어있네요.
네, 이렇게 나팔꽃처럼 이렇게 뒤로 제껴지면서 꽃잎이 이렇게 벌어지는, 사이가 벌어져 있어요. 네. 아직은 익숙하지 않아서 표현을 잘 못하는데요. 나중에 자꾸 하다 보면은 늘어날 거라고 생각합니다. 네. 구경시켜 드리고 싶은데 제가 말재주가 없어서 더 노력해 볼게요. 오늘도 수고하세요.